안녕하세요, 국민캠핑카입니다. 어, 이번에 새로 입고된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 팝업 차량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십일 인승 모던 기반으로 만드셨고요. 지금 현재는 오 인승이죠. 앞에 이, 두 이 인, 뒤에 삼 인, 총 오 인승이고요. 침상 부분에 이 인, 팝업에 이 인에서 총 사 인까지 취침이 가능하세요. 이천이십일 년형으로 나왔고요. 등록은 이천이십 년식에 하셨고, 어, 인산철은 이백칠십 암페어입니다. 뭐 하나하나 제가 찍으면서 설명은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한번 외관부터 한번 보시죠. 어, 차주분께서 관리를 엄청 잘 하셔가지고 광택이 아예 아주 반짝반짝 살아 있고요. 생활 기스 정도, 살짝 스크래치 정도는 있을 순 있습니다. 하지만 눈에 확 띄는 큰 기스나 찌그러짐 이런 건 전혀 없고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 보시다시피 엄청 깨끗합니다. 깨끗한 편이고요. 청수통, 물 주입하는 청수 주입구고요. 여기는 한전 충전이죠. 외부 인입구. 그리고 보시다시피 피아마 사이드 어닝, 외부 어닝 등 달려 있고요. 그리고 지붕에 태양열 전지판 하나 방전되지 말라고 하나 장착을 하셨습니다. 어, 접이식 백밀러는 당연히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어, 발판 보시면 알겠지만 운전석 발판인데도 상당히 깔끔하죠. 시트 상태도 상당히 깔끔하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삼만 오천백팔십삼 킬로미터 정확하게 지금 현재 주행거리입니다. 그리고 중요하죠. 고속도로에서 주행하실 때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뭐 크루즈 컨트롤은 따로 설명 안 드려도 다 아실 것 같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터치식이죠. 안드로이드로 해서 뭐 내비게이션도 활용 가능하고요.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되어 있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운전석에 열선 시트하고 통풍 시트가 있습니다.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있고요. 오토 차량이고 전자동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백, 음, 에어백은 운전석 에어백하고 듀얼 에어백이죠. 조수석 에어백, 그리고 썬팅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썬팅한 지는 얼마 안 되셨고요. 사이드 에어백까지 총 에어백 네 개가 다 장착이 되어 있는 십일 인승 모던 모델입니다. 어, 일단 뒤로 가서 트렁크 공간하고 그리고 실내 공간을 차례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들어가기 전에 사이드 어닝부터 말씀드릴게요. 피아마 어닝이고요. 보시다시피 사용감도 거의 없을 정도로 몇 번 안 피신 것 같아요. 오염되거나 곰팡이 쓸거나 이런 것도 거의 없을 정도고요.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자, 실내로 들어가 보면 요트 바닥 돼 있고요. 보시다시피 발판도 엄청 깔끔하죠. 그리고 멀티 시트, 이게 이제 전동으로 돼 있어서 전동 조절을 하게 되면 이와 같이 움직이면서 뒤에 침상으로 이제 완전히 눕혀지면 침상으로 변환이 되는 겁니다. 요거는 이제 간이 테이블이고요. 탈부착식이죠. 그리고 개수대가 저와 같이 장착되어 있고요. 여기는 간단하게 수납하시라고 수납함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수납함이 들어가 있고, 요 레바 두 개를 동시에 당긴 다음에 옮기시면은 이 의자가 지금 보시면 상당히 넓게 뒤로 가 있죠. 앞으로 이동을 시킨 다음에 전동 시트를 이용해서 등받이를 피시면 넓은 침상 공간이 확보가 됩니다. 저기 보시는 이곳은 무시동 히터 에어, 어, 히터죠. 무시동 히터 나오는 토출구고요. 여기 보시면 싱크대 선반, 그리고 개수대, 그리고 요 밑에 냉장고가 들어가 있죠. 냉장고는 테이블을 치우면 열기가 좀 더 수월하실 거고요. 보시다시피 냉동실도 있고 냉장실 갖추고 있습니다. 엄청 깔끔하고요. 이곳은 이제 수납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는 메인 컨트롤, 컨트롤러고요. 그리고 배터리 잔량 표시, 그리고 독일 에바스페커 무시동 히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독서등, 그리고 메인등, 트렁크를 열었을 때 보시다시피 어, 전자레인지가 여기 숨어져 있고요. 여기는 수납함이고요. 저쪽도 수납함이고 이쪽도 수납함, 그리고 요 침상 밑에도 수납함이 별도로 들어가 있고, 여기는 이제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 있고요. 시가잭, 그리고 외부 샤워기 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시다시피 의자가 뒤로 눕혀지면 저 모바지는 뭐 평상, 평상시 때 사용하실 때 띄셔도 상관없는데, 일단 저걸 눕히시면은 얘랑 같이 수평을 이루면은 큰 침상이 만들어집니다. 여기는 이제 간단하게 또 수납하시라고 이와 같이 등받이 겸 수납함이 있습니다. 뭐 이분께서 쓰시던 외부 인입선하고 뭐 이것저것 있는데 요거는 그냥 버리지 않고 그대로 집어넣은 상태고요. 이 차의 또 가장 핵심이죠. 보시다시피 무시동 에어컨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무시동 에어컨은 뭐 벽걸이형 이런 식이 아니고요. 어, 스타렉스 순정 에어컨을, 차체 에어컨을 공조해서 쓰는 거고요. 요거는 자체 개발로 이 업체에서 만든 에어컨입니다. 보시면은 십일 인승 기반이라 에어컨 구멍이 총 여섯 개가 뚫려 있죠. 이곳에서 에어컨 바람이 시동 안 걸었을 때 그냥 배터리 전기 에너지로 인해서 에어컨이 가동이 되는 거고, 에어컨 바람이 이쪽에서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침상을 한번 눕혀서 침상 공간을 한번 재봐 드릴게요. 침상으로 변환을 시킨 상태고요. 저 끝에서 여기까지가 한 이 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이 가로폭은 한 일 미터 이십, 일 미터 한 십팔 정도, 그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분은 딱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고요. 그리고 저 팝업은 이따 제가 올려서 보여드리겠지만 저 위 공간도 한 두 분이 주무실 수 있으니까 토탈 네 분이 즐겁게 캠핑을 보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각 창문마다 이런 식으로 커튼이 다 쳐져 있습니다. 암막 커튼. 옆 창문도 마찬가지 다 창문에 커튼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럼 일단 팝업을 한번 또 열어봐서 팝업 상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해볼게요. 어, 팝업을 오픈시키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기 보시면 안전고리, 주행 중에 열리지 말라고 안전고리가 이렇게 양옆에 두 개가 장착되어 있고요. 또 이중으로 여기도 안전고리가 이런 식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네 개를 다 풀어 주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잠금 장치가 또 있죠. 요거는 이제 위에 지붕이죠. 지붕 잠금 장치예요. 먼저 이쪽을 이렇게 올려주시면 팝업이 완성이 됐습니다. 양옆에 지퍼와 실내 가구에도 기스라든지 스크래치가 거의 없을 정도로 엄청 깨끗합니다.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 유로홈 캠핑카, 중고 캠핑카죠. 어, 저희가 유튜브 촬영을 했으니 조만간에 올릴 예정이고요. 어, 유튜브 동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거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전화를 주셔서 직접 내방하셔서 차량 상태를 확인해 보시고 구입하셨으면 좋겠네요. 어, 차량 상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전반적으로 상당히 깔끔한 편이고요. 음, 전사, 전 차주분께서 관리를 엄청나게 꼼꼼하게 하시는 분이라 뭐 실내 외관 다 어디 흠잡을 데가 거의 없을 정도로 전반적으로 상당히 컨디션은 좋습니다. 구독, 좋아요 좀 해주시고요. 저희가 이 차량뿐만 아니라 계속 입고되는 대로 저희가 올리고는 있어요. 근데 이제 입고돼도 바로 즉시 올리지 못하는 이유가 뭐 세차라든지 그리고 기본적인 점검을 다 해야 되잖아요. 작동 여부라든지 고장난 데가 있는 곳이 뭐 있는지를 다 체크한 다음에 그거를 또 만약에 수리할 부분이 있다고 하면 저희가 정비 저희 업체로 보내서 수리 과정을 마치고 다시 돌아온 상태, 그 기간이 좀 걸려요. 그래서 바로바로 즉시 올리지 못하는데 일단은 저희가 쇼츠로 어, 물건들을 들어오자마자 먼저 우선적으로 올리곤 있어요. 쇼츠도 한번 관심 있게 봐주시고 어, 본인이 이제 고객님께서 찾는 물건이다 라고 생각이 드시면 미리 전화 주세요. 어, 일단은 뭐 이 차량뿐만 아니라 다른 차량들도 앞으로 계속 올릴 예정이니까 꼭 구독을 해 주셔야지 다른 분들보다 먼저 차량을 선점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상 국민캠핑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